저희가 정말 상상할 수 없는 규모의 공작기계 시장이 존재한다는 거에 놀랐고 두산그룹과 인프라코어를 다시 보는 계기가 됐다고 할까요?
두산인프라코어가 유럽 소형 건설 장비 시장에서 넘버원이라는 사실에 놀랐고요. 게다가 건설 장비를 직접 운전해보니까 더더욱 나도 나중에 직접 이런 장비를 설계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간절해졌습니다.
I hope your experience was a very positive one, and maybe in the future we can be part of the same Doosan winning team.
아버지가 연구원이셔서 어렸을 때부터 같이 실험한 것이 공학도가 되는데 많은 자극을 주었습니다. 여기 와서 독일 공대도 보고 실제 기계공학을 전공하신 경영자를 만나보니까 제 꿈이 더 커지고 구체화되는 느낌인 것 같습니다.
너무 좋아요.
진짜 짱!
전 이번 참관단을 통해 가장 중요한 사람을 얻었어요. 덕분에 제 꿈을 더 크게 키울 수 있었어요.